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의 카파르나움 고을로 내려가시어 안식일에 사람들을 가르치셨는데 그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의 말씀에 권위가 있었기 때문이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마귀의 영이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크게 소리를 질렀다. 아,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꾸짖으시니 마귀는 그를 사람들 한가운데 내동댕이 치기는 하였지만 아무런 해도 끼치지 못하고 그에게서 나갔다. 그러자 모든 사람이 몹시 놀라 이게 대체 어떤 말씀인가? 저희가 권위와 힘을 가지고 명령하니 더러운 영들도 나가지 않는가 하며 서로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곳곳으로 퍼져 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늘 제일 독서 테살로니가 일서, 오늘 바오로 사도의 서간으로 알려진 독서 말씀인데, 어, 바오로 사도가 이 테살로니카인들에게 보내는 편지가 이렇게 일서, 이서 이렇게 두 개의 편지가 우리 성경에서 전해지고 있는데, 어, 테살로니카 사람들의 어떤 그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승천하셔가지고 다시 오신다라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렇게 그 재림이 임박했다, 이제 재림이 머지않은 곳에 올 것이다라는, 어, 그것에 대한 어떤 그, 어, 어떤 면에서 두려움, 어떤 면에서 이렇게 초조함, 어떤 면에서 이렇게 그 임박함에 대한 어떤 그 긴박함을 들으면서도 어느 또 한편으로는 어, 그리스도의 윤리에 맞지 않는 그런 옛 관습에 젖어 있는 어떤 삶을, 그릇된 삶을 살고 있었던 테살로니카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새로 이제 그리스도의 교회에 입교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어, 그 신앙의 삶의 어떤 모습보다는 이전에 살아왔던 삶에 그냥 더 익숙한 그런 삶의 모습을 이렇게 살고 있었던 테살로니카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바오로 사도는 이 교회에 어, 여러 차례 이렇게 방문해가지고 조금 더 하나님의 뜻을 사는 것에 대한 어떤 설교도 하고 또 어떤 가르침을 이렇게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발, 그 테살로니카 교회를 방문하려고 했지만 어, 그 계획이 번번이 수포로 돌아가게 됩니다. 바오로 사도는 이 계획의 수포가 아, 마귀가 사탄이 이렇게 장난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어, 내가 직접 가지 못하더라도 이 교회에 꼭 어, 이야기를 전해야겠다 생각해서 전하게 되는 이 테살로니카 이, 어, 편지의 이야기입니다. 그 편지의 종합적인 내용을 이렇게 보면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하나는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테살로니카 신자들로 하여금 다시금 예수님께 대한 믿음을 굳건히 하여라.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 얻게 될 완전한 해방, 완전한 그 희망을, 어, 그 해방에 대한 어떤 희망을 다시금 간직하라고. 그러니까 믿음, 희망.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자신의 일상의 삶 안에서 서로 간에 더 형제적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라는 그 사랑. 그래서 믿음, 희망, 사랑을 강조하여 권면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여서 이 테살로니카서를 통해서 바오로 사도는 이제 갓 새로 그리스도께 입교한 신자들이 예수님이 오실 그 영광스러운 재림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준비를 갖출 수 있도록 이렇게 이 편지의 내용을 통해서 이렇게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바오로 사도는 말합니다. 이게 그 주님의 날이 마치 밤도둑처럼 우리에게 온다. 그렇기 때문에 어둠 속의 자녀처럼 살지 말고 항상 빛의 자녀다운 삶으로 살아가라. 맑은 정신으로 깨어있으라고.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하느님의 뜻을 희망하라. 이런 말씀들을 끊임없이 테살로니카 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이 테살로니카 안에서 전해지는 어떤 말씀처럼 믿음을 산다라는 것, 희망을 산다라는 것, 사랑을 산다라는 것, 분명, 분명 어느 한편 내 머리나 내 생각에서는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삶으로 오롯이 살아낸다라는 것, 우리의 삶으로 오롯이 실천해낸다는 것은 분명 어렵다는 것을 우리는 누누이 이렇게 체험하게 됩니다. 희망한다라는 것에 있어서도 그냥 희망하면 이루어지는 거, 희망하면 그냥 뭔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는 어 정말 인내하고 인내해야 되는 오랜 인내의 시간이 필요로 할 수 있고, 또 때로는 많은 어떤 고통, 어려움을, 힘겨움들을 감수하는 시간들을 어쩌면 지치리만큼 끊임없이 이렇게 견뎌야 되는 그런 순간들이 있는 거죠. 때로는 어떤 좌절되고 포기되고 무너지는 어떤 그 순간 속에서도 다시금 새로운 그런 어떤 희망의 막 불씨를 이렇게 피워 올려야 돼요. 불씨를 이렇게 살아 올려내는 그런 여정이 있는 것이죠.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믿는다고 말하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희망한다고 말하지만 그게 껍데기가 돼버릴 때 훨씬 더 많은 것이죠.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흔히들 그게 인간적인 것 같아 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어요. 어렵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카파르나움 회당에 들어가셔가지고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전하는데 그분의 말씀에 굉장한 어떤 권위를 느낍니다. 권위라는 것은 하나님부터 나오는 굉장한 어떤 그 아우라라고도 할 수 있고 어떤 힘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나 또 어떤 우리에게 얘기해 보자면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정말 진정으로 움직이게 하는 말씀의 힘인 것이죠. 그런데 그런 권위를 가지고 말씀하시는 하느님의 존재를 누가 알아챘냐면 마귀가 알아채요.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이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알아봐야 될 예수님을 우리가 아닌 사탄 마귀가 먼저 알아보는 게 영, 쉬워, 영, 이렇게 탐탁지 못합니다. 그러나 마귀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 영적인 존재에 대한 알아챔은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가 가진 한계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귀는 알고 있지만 믿음이 없고 희망이 없고 사랑이 없는 그런 껍데기의 앎으로 예수님을 고백합니다. 그냥 내가 어, 어떤 면에서 느껴지는 그냥 앎으로서 고백합니다. 그 이상 그 앎을 내 삶으로 실천하고 살아내고 인내하겠다는 어떤 마음의 것들은 없는 그런 앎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그 앎의 어떤 정도가 어떤 면에서 이렇게 미천하다 할지라도 매일 새롭게 믿음을 청하고 희망을 청하고 사랑을 청하면서 끊임없이 우리의 삶에서 이 믿음과 희망과 사랑의 삶을 실천해 나간다면 우리는 그 온전한 앎으로 나아가 머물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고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머물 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우리의 마음 안에서 어떤 그냥 알고 있는 것을 그냥 아는 대로만 그냥 두고 있는 마귀의 삶이 될 때 우리 안에 그냥 주저하는 영, 망설이는 영, 좌절하는 영만 자리할 뿐인 것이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나약합니다. 우리는 온전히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다시금 믿음과 희망과 사랑과 새로운 마음을 청합니다. 당신이시라면 우리 안에 그런 마음을 다시금 일으켜주시고 세워주시고 나아가도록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매일 우리가 드리는 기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 오롯이 늘 새롭게 머무는 우리가 될 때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의 뜻을 새롭게 살 수 있는 복음의 존재, 복음의 사도가 될 수 있는 그런 특권과 은총을 분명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고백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님께 청하는 오직 한 가지, 나 그것을 얻고자 하니 내 한평생 주님의 살며 주님의 아름다움 바라보고 그분의 성전 우러러보는 것이라네. 아멘.